자, 안녕하십니까. 바른경제TV 유지윤 수석전문가입니다. 자, 지금 밖에 비가 오고 있습니다. 날씨도 아주 안 좋은데요. 자, 증시가 너무 안 좋아서 <laughs> 지금 야, 비 내리는 게 왜 이렇게 외롭고 추적추적한지 모르겠습니다. 코스피 오늘은 좀 반등 나와줄 줄 알았는데요. 자, 시작은 반등이 나와줬죠. 미국 증시가 좀 올라줬기 때문에 어제 말씀드렸죠. 어제 나스닥 선물이 좀 괜찮기 때문에 오늘은 조금 미국 증시가 기술적 반등이 나올 것이다 라고 했는데 나와줬습니다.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증시도 야, 오늘 아침에 떠서 올라줬길래 야, 이거 좋다 싶었는데 갑자기 지금 매물이 많이 쏟아지면서 코스피가 지금 2900선도 지금 위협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많이 빠졌는데요. 자, 얼마나 빠졌는지 잠깐 증시 상황 좀 볼까요? 자, 일단 미국 증시예요. 다우 산업인데요. 다우지수인데, 자, 떨어졌다 올라줬다 떨어졌다가 올라줬어요. 자, 올라줬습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 증시는 여기서 지금 바닥을 조금 다져가는 과정이 아닌가. 여기가 지금 확실히 바닥은 아닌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낙폭과대에 따른 쌍바닥이죠. 기술적으로 이제 쌍바닥을 좀 만들어가는 과정이 아닌가 좀 보고 있습니다. 물론 악재가 나와준다면 더 추가 떨어지겠지만 뭐 일단 반등 나와줘 성공해줬고, 일단 기술적으로 나스닥도 떨어지다가 일단 기술적인 반등이 나와줘서 일단 예측은 좀 성공했는데 많이 빠졌기 때문에 반등이 나와줄 것이다 라고 해줬는데, 자, 문제는 이제 우리나라 증시가 이게 지금 야, 이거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2920 더 빠지고 있어요. 오늘 40포인트까지 빠지고 있습니다. 자, 분봉상을 잠깐 보면은 자, 아침에 좀 올라줬어요. 오전에 좀 올라줘서 2993, 3000포인트 안착하는 거 아니냐, 3000포인트 탈환하는 거 아니냐라고 했는데, 와, 매물이 쏟아지면서 지금 2919까지 떨어지면서 2900 붕괴 직전까지 지금 되는 모습입니다. 여기 거의 포인트가 거의 뭐 80포인트 정도, 80포인트니까 뭐 낙폭이 상당히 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일봉을 보면 뭐 여기 계속 내려가고 있는 상황이니까요. 떨어지는 칼날이니까 아직은 사면 안 될 것 같아요. 일단 조금 기술적인 반등은 나와줄 것 같지만 좀 기다려보자라고 했는데 오전 잠깐만 기술적인 반등 나와줬고 계속 좀 밀려 내려가고 있습니다. 일단 여기까지도 깨고 내려가고 있는 상황이니까 지금은 조금 더 기다려봐야 되지 않을까. 바닥이 어딘지는 확실히 지금 알 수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종합지수 보니까요, 40포인트 계속 내려가고 있습니다. 2920, 방송 시작 전에 2930이었는데 2920까지 내려가 있는 모습이고요. 코스닥은 더 많이 빠졌어요. 지금 25포인트까지 빠지면서 929포인트입니다. 더 훨씬 많이 빠졌고, 자, 오늘 지금 개인들이 사주고 있는데 1900억 정도 사주고 있는데 외국인들, 기관들이 다 매도하고 있으면서 자, 증시 이제 하락으로 좀 이끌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거의 약간 얘기했지만 차라리 이런 상황이면 투매가 한번 쫙 나주면, 투매가 얘기했죠. 빚으로 산 사람들 혹시 증시가 빠질 때는 빚으로 산 사람들 있죠. 빚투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 매물을 우리가 악성 매물이라고 하죠. 악성 매물. 빚으로 샀기 때문에 그 매물 때문에 증시가 못 올라가고 그 빚으로 산 그 매물을 한번 싹 투매로 털어내야 지수가 올라간다라고 다시 반등 된다고 보통 이제 얘기를 하죠. 실제로 그렇게 돼야 지수가 올라가는 경우가 상당히 좀 많이 있었습니다. 보면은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한번 내려줬는데 음봉으로 내려줬는데 물량을 안 털죠. 물량을 안 텁니다. 버팁니다. 버텨요. 빚을 더 뭐 사든지 어떻게든지 버텨요. 근데 한 번 더 쑥 끌어내죠. 한 번 더 쑥 끌어내면 이거 못 버티고 반대 매매 나가면서 털어내죠. 이 매물이 나와줘야 증시가 다시 올라간다라고 보면 얘기를 하는데요. 그래서 한번 빠질 때 시원하게 빠져줘야, 시원하게 가격 메리트가 있어줘야, 외국인 기관들이 살만한 가격 메리트가 있어줘야 증시가 다시 반등 나와준다. 거기가 바닥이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자, 지금 계속 빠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직은 지금 바닥이 어딘지 조금 예측하기 상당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일단 좀 기다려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외국인들 뭐 매도 물량이 많지 않지만 매수 주체가 없기 때문에 외국인 기관들 매도 물량이 아직 크진 않지만 계속 좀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도 안 사고 있는 거야. 아무도 안 사고 있으니까 그냥 증시가 계속 흘러내리고 있는 상황이니까요. 지금은 조금 사면 안 될 것 같아요. 보면 개별 종목으로 좀 강호는 있어요. 근데 점점점 기회는 오고 있다. 점점점 현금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기회가 있다. 그래서 손절할 때 손절하자고 계속 얘기하죠. 이 손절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그 손절 얘기하면은 장 좋을 때 손절 얘기하면 뭔 소리 하고 있는 거야 하면서 그딴 건 나도 알아 이렇게 하지만 이 위기 상황에서 손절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손절한 사람만 살아남고 손절 못한 사람은 지금 죽음의 길로 가고 있죠. 그래서 지금 손절한 사람들은 현금을 들고 있으니까 다시 기회가 오고 있죠. 기회가 오고 있습니다. 그냥 들고 있는 사람들은 마이너스 20%, 30% 계속 들고 있으니까 기회가 와도 기회를 못 잡는 게 잡아도 원금 회복이 최선인 경우밖에 안 되지만 손절하고 나온 사람들은 원금이 아니라 이제 플러스 수익 날 수 있는 기회가 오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는데 아직은 아니다. 지금 증시 악재가 지금 상당히 지금 많이 있습니다. 자, 테이퍼링 얘기가 있죠. 요건 이제 아직 이제 11월 달에 시행된다고 하니까 요거 있고, 자, 미국 부채 한도 협상, 미국에서 지금 부채 한도 협상 요거 있죠. 디폴트 얘기도 나와주고 있고, 지금 이제 카카오를 중심으로 플랫폼 기업 독점 규제 강화 요 얘기도 나와주고 있고, 미중 무역 분쟁 요거 다시 또 얘기가 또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제 유가 7년 만에 최고치 경신하고 있어서 요 인플레이션 우려 요거 얘기 나와주고 있고요. 중국 쪽을 보면 이제 헝다그룹 위기가 있고요. 그래서 지금 올 초에 나왔던 얘기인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아무나 돈 벌던 작년에 시작했던 분들, 작년에 주식을 시작하신 분들은 이제 완전히 끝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작년 같은 경우는 유동성 장세, 돈의 힘으로 끌어올렸지만 지금 돈의 힘으로도 못 올라가는 장세죠. 지금 아무나 돈 벌던 시기는 이제 끝났습니다. 무조건 개별 종목, 업종, 실적 나오는 종목들, 종목 찾는 능력이 없으면 절대로 돈을 벌 수가 없는 장이 앞으로 계속 좀 펼쳐질 것 같습니다. 다만 낙폭과대가 굉장히 심해지고 있기 때문에 자, 기회는 온다. 요 기회 잘만 잡으면, 요거 잘만 잡으면 돈 벌 기회는 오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상당히 지금 어려운 장인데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며칠 전에 에이스토리, 오늘도 올라줬어. 지금 이제 말씀드렸는데요. 계속 올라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장중에 9%까지 이 폭락장에 올라줘. 어제도 폭락했는데, 증시 폭락했는데 올라주고, 오늘도 폭락해주고, 이렇게 개별 종목을 잘 찍어야지만 돈을 벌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폭락장에 올라주고 있는데 이 정말 희한하네요. 이거 진짜, 야, 이런 폭락장에 못 올라갈 줄 알았는데, 이 폭락장에도 올라주고 있습니다. 어쩌다 하나 맞췄어요. 예, 자랑, 이럴 때 한번 자랑 한번 해야죠. 자, 10월, 자, 리서치 센터장들이 자, 10월달 지금 폭락하고 있지만, 일단 10월달 증시 전망을 하고 있는데요. 보면은 이제 이 3050에서 코스피 밴드 하단을 3050, 2950, 2850. 이거 얼추 맞아가네요. 예, 요건 아직 이베스트 투자증권은 특히 상당히 안 좋게 생각하고 있는데, 거의 다 이제 얼추 온 것 같습니다. 근데 그렇지만 계속 빠지진 않죠. 올라가긴 올라갑니다. 언제 올라가느냐? 자, 여기서 보면 키움증권 같은 경우는 11월 달부터 연말까지 랠리가 한번 펼쳐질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고, 자, 10월에 한번 반등 기회를 찾을 것이다 라고 했는데, 교보증권은 3050을 했는데, 요거는 이제 틀렸네요. 2900까지 내려갔으니까 여기 지금 10월 어려울 것 같고, 10월을 반등의 기회로 될 것이다. 어쨌거나 10월은 일단 초반까지 좀 빠지지 않겠냐 지금 보고 있습니다. 여기는 보면은 연말로 갈수록 주식시장이 힘을 받을 것이다. 그리고 실적 시즌이 중요하다. 보수적으로 전망한다. 이베스트는 연말까지 지금 보수적으로 좀 연말까지도 어려울 것이다 라고 지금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상당히 좀 부정적이고요. 그래도 일단은 10월이나 11월부터 연말까지 랠리가 나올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데, 랠리는 아니더라도 지금 낙폭과대가 상당히 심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빠지고 이제 좀 있으면 좀만 더 빠지면 이제 바닥 확인하는 과정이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닥 확인한다 그러면 그 다음에 어떤 종목을 노리느냐. 여기 이제 여기 밑에 추천 업종을 보니까요.
with 코로나 관련 종목들을 지금 추천하고 있습니다. 거기 뭐냐 하면은 결국 with 코로나 관련 종목은 뭐 있죠? 예, 리오프닝 관련 종목이죠. 리오프닝 관련 종목들을 이제 얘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이게 증권사 리서치 센터장들이 자, 10월에 이제 급락하고 바닥 나오면 이제 11월부터 이제 나오면 11월에서 연말까지 랠리가 한번 올 건데 올라가게 뭐 랠리가 나오다 또 올라갈 것인데 그때 노릴 종목을 리오프닝 관련 종목으로 노려라 얘기하고 있습니다. 11월에 그게 이제 시행이 되면 이 관련 종목들이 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고 있고 지금도 꿈틀거리고 있죠. 예, 그 종목들 좀 노려라 하고 있는데 리오프닝 한마디로 reopen이라고 해서 상점이나 극장 등이 다시 문을 연다, 다시 시작되다, 재개되다 이런 얘기입니다. 한마디로 코로나19 때문에 그동안 죽었던 업종들, 그 종목들이 다시 한번 살아나는 업종들, 그때 그 업종들, 그것 때문에 장사를 제대로 못했던 업종들을 한번 노려보라. Reopening, with 코로나가 된다 그러면 그때 다시 매출이 나올 기업들 뭐가 있죠? 지금 대한항공주가 있죠. 항공주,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자, 호텔 숙박업. 이거 장사 안 되고 있죠. With 코로나 돼서 제대로 돌아다닌다 그러면 이 호텔신라, 이 호텔업이 잘 되겠고요. 또 그동안 못 갔던 카지노, 도박꾼들 다 몰려가서 강원랜드 또 장사 되겠죠. 그 다음에 영화가 지금 되긴 하지만 영화관에서도 거리 두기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제대로 수익을 못 내고 있죠. 그래서 지금 CJ CGV 영화 지금 개봉 미뤄진 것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영화 개봉이 이제 된다 그러면 CJ CGV 여행 가겠죠. 지금 여행 들썩들썩 얘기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신문에 보면 with 코로나가 된다 그러면 자, 여행을 갈 것이다, 뭐 이런 얘기 굉장히 많이 나오죠. 그래서 여행을 보면 이제 하나투어, 모두투어, 참 좋은 여행 뭐 이런 종목들이 지금 올라가지 않을까. 실제로 지금 꿈틀거리고 잘 가고 있어요. 오늘 워낙 증시 폭락하고 있으니까 같이 떨어지고 있는데 오히려 이런 종목들을 낙폭과되는 종목을 좀 노려봐야 되지 않겠냐. 조금 더 장기, 개인적으로는 조금 더 장기적으로 보면 2차 전지를 가야 되는 거고, 지금 연말까지 보면 이런 종목들 지금 노려봐야 되지 않느냐 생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행 관련 종목들 한번 내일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이거를 조금 한번 오늘 장이 폭락해서 그런데 한번 장이 좀 괜찮아지면 제가 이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대한항공 오늘 좀 빠지고 있는데 CJ ENM 이건 올라주고 있어요. 오히려 더. 카카오, 야, 카카오. 야, 카카오 잠깐 좀 볼까요? 카카오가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25% 정도 지금 빠졌는데요. 고점 대비로 치면은 한 35% 정도 지금 빠졌습니다. 그래서 카카오의 김범수 의장이 지금 대한민국 최고 부자였죠. 약 9조 부자였는데, 여기 한 30% 정도 이제 빠지면서 한 6조대로 지금 내려갔다고 합니다. <laughs> 지금, 증시 빠지면서 한 3조가 날아간 거예요. 야, 지금, 야, 3천만 원, 재산이 3천만 원, 3억이 날아간 게, 30억이 날아간 게 아니고요. 야, 3조가 날아가, 조 단위로 날아가는 사람. 대단합니다. 카카오 여기에서 9조 부자였다가 6조대 부자로 지금 떨어졌는데, 자, 김범수 의장이 얼마 전에, 어제죠. 자, 국회에 불려갔습니다. 돈이 많긴 한데, 자, 국회에 불려가니까 아주 꼼짝도 못하고 있습니다. 김범수 의장이 국회, 국감에 출석을 한 거죠. 아주 대놓고 아주 벼르고 있었죠. 너 나와라. 너 나와라. 너 아주 국회의원들이 너 오늘 아주 작살 좀 내자 하고 하는데, 안 나올 수가 없죠. 국감 뭐 이리저리 좀 피해 다닐 수도 없고 나왔습니다. 나와갖고 지금 뭐 이런 얘기 뭐 뻔한 얘기죠. 뻔한 얘기. 뭐 국회의원들 얘기한 게 이거죠. 자, 뭐 카카오가 빠른 속도로 기존 생태계를 경제 생태계를 황폐화시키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할 겁니까? 예, 한 거죠. 우리 김범수 의장, 또 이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 논란에 대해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카카오가 돈과 기술이 부족한 사람들의 시장에 진입할 새로운 기회를 줘야 한다는 사명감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좀 뭐 이번 기회로 해야 할 일과 해야 하지 말을 일들을 구분해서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업을 또 재편해갖고 글로벌 해외 진출하겠습니다. 미래 혁신 기술 거기에 집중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죠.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제 골목상권 자꾸 니네 간다고 하니까 안 해! 들어서 안 한다, 안 해, 안 해. 아유, 내가 국내 사업 하나 보자 하고, 그래, 해외로 한번 내가 진출해갖고 카카오 한번 다시 한번 키워보겠다 하고 좀 답변을 했습니다. 아주 그냥 어제 국감에 나가서 아주 그냥 곤욕을 국회의원들 그냥 여기저기서 그냥 막 잡아먹으려 해갖고 아주 곤욕을 치렀는데요. 자, 이분이 말이죠. 이 사진을 보십시오. 예, 사진 보십시오. 9조, 6조, 이제 6조 때 이제 부자인데요. 야, 이 머리 숱을 보니까요. 횡합니다, 횡. 저보다 지금 더 많이 빠져. 저도 요즘에 여름에 몸이 안 좋아갖고 탈모가 한 3분의 1 정도 된 것 같아요. 굉장히 몸이 안 좋아. 지금도 몸이 안 좋은데. 아, 이분은 저보다 심하네. 야, 이 탈모가 말이죠. 조단위 부자도 어쩔 수 없는 게 탈모다. 야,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범수형 고생이 많았구려. 돈 버는 거 쉽지가 않아요. 이분이 그래도 자수성가로 벌었는데 머리숱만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좋은 탈모약 어디 없나요? 저도 지금 빨리 소개 좀 해주십시오. 지금 탈모가 다 돼갖고, 아, 다음부터는 지금 모자 쓰고 지금 방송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몸이 안 좋으니까 머리가 금방금방 빠집니다. 예.
자, 카카오 증권사 전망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지금 고점 대비 약 35% 정도 빠졌는데요. 자, 유진투자증권에서는 이런 얘기 나와주고 있습니다. 여전히 강력한 뭐 규제 얘기 나와주고 있지만 지금 중요한 건 규제 얘기가 나와줬는데 국회의원들이 이제 김범수 의장 막 이제 아주 대놓고 쏴줬는데 실제로 규제 범위가 어디를 어떻게 되느냐. 일단 뭐 보여주기식으로 다 보여줬어. 보여주기식이 다 보여줬는데 실제로 규제는 얼마나 하느냐. 뭐 한번 욕 한번 먹고 규제를 얼마 안 해주면 다행인데 욕도 먹고 규제도 심하게 하면은 카카오가 반등 나오기가 굉장히 어렵겠죠. 자, 일단은 규제 방안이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규제가 이제 봐야 될 것 같고, 규제가 뭐 한다 하더라도 여전히 강력한 비즈니스 모델을 지금 가지고 있고, 당장의 악재, 당장의 플랫폼 규제 악재보다도 장기적으로 상생 방안에 좀 주목할 필요가 있다. 아까 뭐라 그랬죠? 국내 사업보다도 해외 사업으로 좀 나가겠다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네이버처럼 해외 사업으로 좀 집중을 한다 그러면 카카오가 여전히 확장 가능성, 성장 가능성은 있다라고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목표 주가는 14만 5천 원을 좀 제시를 했네요. 자, 현대차증권은 목표 주가가 좀 더 높습니다. 16만 원 좀 제시했네요. 자, 카카오의 캐시 카우 역할을 하고 있는, 카카오의 그 돈줄 역할을 하고 있는 광고, 커머스가 여전히 50% 전후를 지금 압도적인 성장률 유지하고 있고, 자, 콘텐츠 부분을 보면은 웹툰이라든가 케이팝, 드라마를 중심으로 고성장을 좀 하고 있고, 자, 내년에 카카오엔터 또 이거 또 상장하면 또 모멘텀을 가져서 주가 상승으로 좀 이어질 것이다 라고 얘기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카카오 현대증권에서는 카카오 16만 원을 제시했는데요. 자, 일단 11만 3천 원입니다. 오늘 좀 반등에 좀 성공해주고 있는데 증시 폭락하는데 이거 지금 올라줄 줄을 빠지지 않을까? 빠지지 않을까? 근데 안 빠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카카오가 야 이제 11만 500원, 11만 500원 찍고 여기가 이제 바닥권이 아니냐 좀 조심스럽게 좀 볼 수가 있겠는데 아직은 조금 확실히 바닥인 거는 얘기를 못 하겠어요. 왜냐하면 지금 외국인 기관들 같이 매도하고 있고 증시가 아직도 빠지고 있어요. 지금 여기가 바닥인지 아닌지를 확실히 정할 수가 없기 때문에 카카오도 지금 일단 조심스럽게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일단 카카오가 미리 많이 빠졌죠. 미리 상당히 좀 많이 빠졌기 때문에 얼추 이제 바닥권에 오지 않았냐. 바닥권에 오지 않았냐. 그렇다 그러면 장기 성장성이 아직 살아나고 있다고 보면 바닥만 확인한다 그러면 이거는 좀 놔두고 사놓고 기다리면 돈을 벌지 않겠냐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얘기한 게 뭐냐면 카카오 여기 들고 있다가 하더라도 손절을 뭐 한 마이너스 뭐 3%에서 단기는 3% 잡지만 뭐 5% 10% 잡았다 하면 하더라 5% 10% 너무 크구나. 5% 10% 잡았다 하더라도 어쨌거나 25% 빠진 거에서 한 5% 10%, 10% 5% 전후에서 지금 끌어내놨으면 여기서 다시 기회를 잡을 수 있는데 그냥 여기서 들고 있었으면 마이너스 지금 25%죠. 마이너스 30% 되는 분도 계실 텐데, 자, 이거 여기서 다시 회복하려 그러면 자, 30% 이상은 지금 수익이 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상당히 이 시간도 굉장히 많이 걸리고. 근데 여기서 만약에 5% 전후에서 끊었다 그러면 여기서 한 5%, 한 10% 정도 올라가면 플러스 수익권이죠. 그래서 이게 손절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다시 얘기하는 건데, 그래서 저는 얘기하죠. 스탑 로스 기능을 걸어놔서 내가 매도하려고 그러면 보고 있으면, 이 호가장 보고 있으면 아유 이거 올라갈 것 같은데, 이거 올라갈 것 같은데, 이 호가장 보고 있으면 아유 이제 바닥 올라갈 것도 올라갈 것 같은데 손절을 못 해요. 손절을 못 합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쑥 빠지죠. 쑥 빠지니까 손절 못 해요. 그래서 항상 스탑 로스 기능을 걸어놔갖고 그냥 내가 그냥 생각하지도 않게 그냥 자동으로 프로그램이 매도하도록 꼭 걸어 놓으셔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폭락장에 그게 다시 한번 정말 절실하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그냥 카카오 뭐 거의 이제 바닥 나와주고 있다. 바닥 나와주고 있다. 그동안 다른 종목을 좀 들고 계신 분들도 현금을 좀 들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 카카오 한번 좀 노려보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네요. 다만 조금만 오늘 수요일이죠. 목요일, 금요일, 내일, 내일 모레까지 한번 좀 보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왜, 오늘 이렇게 빠지고 있네. 이런 시기라면 2900 한번 좀 붕괴되고, 반등 나올 수 있으니까 그때까지 조금만 기다려 보시라는 말씀드리고 싶네요. 오늘 장에 지금 반등 나올 줄 알았는데 그럼에도 떨어지고 있으니까 바닥은 섣불리 예측하지 말고 확실히 반등 나오는 거, 차라리 반등 나오는 거 보고 바닥 예측하는 게 좋겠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쭉 한번 내일까지 상황 좀 보고 한번 좀 말씀드릴게요. 자, 내일 여기 전화번호 있습니다. 전화번호 여러분들 혹시 궁금한 거 있으면요, 문자 이름 써서 보내주십시오. 그럼 저희가 친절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 잊지 말고 꼭 눌러주시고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